명품입니다. 명품분, 거의 작품급의 화분, 작품이죠. 보시면 입체감이 느껴지는 두둥. 23년 1월 6일에 어수선한, 겁나게 어수선한 아침입니다. 오늘 애들 졸업식 하나비네. 어제 순양의 비자금을 경기 남부경찰청에 제보를 하고 밥을 먹고 얘기도 하고 노란나비 화분에 다녀왔습니다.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죠. 명품입니다. 명품분, 거의 작품급의 화분, 작품이죠. 보시면 입체감이 느껴지는, 지금 이 사이즈는 영상에서는, 사진상에서는 작게 나올 수도 있지만 축구공이 들어가고 여유가 남는 주문받은 작품인데 엄청난 고퀄리티입니다. 고퀄리티. 요거 하나 만드는데 이거는 중대형 사이즈고요. 앞으로 대형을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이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가격 책정도 애매해서 상당히 그 공들인 시간에 제가 어저께 그 사장님하고 무슨 얘기를 했냐면 이렇게 해봤어요. 계산을 해봤는데 진짜로 수개월 동안 몇 개 만들었는데 제가 그냥 박스 주스라, 박스 주스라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저나 사장님이나 고민이 좀 많아요. 이거를 그렇다고 가격을 너무 고가로 책정할 수도 없고, 저도 사장님이 이게 워낙 그 공을 들여서 만드는 거라 일반적으로 대량으로 화분을 이렇게 저희가 판매하는 그런 수준의 가격이 또 저희도 아니거든요. 저한테도 입장도. 그 다음에 이 고퀄리티의 작품분을 소장하고 있는 것만 해도 기분이 좋기 때문에 제가 이제 바라만 봐도 좋은 화분 이렇게 말씀을 드리잖아요. 입체감이 느껴지는 화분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는이라고 해야 되나, 원래 작년에 일찍 더 나왔어야 되는데 이 사이즈가 거의 중형인데 중형 하나 완성을 하는데도 한 일주일에서 10일? 그러다 보니까 이 요번에 진도가 좀 안 나갔어요. 진도도 안 나가고 화분을 만드시는 분들 충분히 공감을 가시겠지만 불로 이렇게 작업을 하는 거라 불량률도 많고 뭐 갈라지거나 터지는 것도 있고 그런 게 있어서 이렇게 채색을 다 하고 조각하고 초벌을 했는데 망치는 경우가 있거든요. 요번에도 이제 그런 케이스가 있어 가지고 아 진짜 이거 뭐 예를 들어서 일주일 10일 거의 보름 넘게 작업을 했는데 안에서 터지거나 갈라지면 아 진짜 장난 아니죠. 근데 대형 화분은 이게 마지막인 걸로 하지 말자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거의 상징적인 의미도 될 수도 있겠네. 아무튼 노란나비 화분이 다양하게는 나왔는데 수량은 아쉽게도 조금 적습니다. 어쩔 수 없고 1년에 몇 가마 안 나와요. 최대한 3가마에서 4가마는 노력을 한번 해보자라 말씀을 드렸는데 모르겠어요. 지금 평균 1년에 3가마 정도 나오는 건 같은데 작년 기준으로는 두 가마 나온 것 같네. 그리고 화분도 조금 제가 말씀을 드려서 높이도 살짝 높아진 것도 있고 비율이 살짝 높아진 것도 있고 해서 식물을 심을 때 여러분들이 마음이 더 편안한, 저야 낮은 분을 선호하지만 대부분의 분들은 낮은 분 선호 잘 안 하거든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비율이 살짝 높아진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좀 더 안정감 있게 여러분들 심을 때. 노란나비 화분 좋아하시는 매니아님들이 재밌는 게 있는데요. 심는 게 아니라 장식장으로 고고싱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 키핑장 테이블 다이 위에 이렇게 전시해 놓는 분들도 계세요. 마찬가지로 저처럼 이렇게 뭐 안 심고 바라만 봐도 기분이 좋으니까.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이 또 어떤 게 있냐면, 그림분이 이렇게 보면은 대체적으로 전면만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근데 노란나비 화분은 보시면 사방이 다 그림으로 이렇게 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더 시간이 훨씬 많이 더, 일반적인 화분 만드는 것보다 2배에서 3배 이상은 시간이 훨씬 더 많이 가는 걸 알 수 있죠. 야, 또 앵두 보니까 또 그 생각나네. 옛날 그 유명한 그 영화 있었잖아요. 빨간 앵두. 아, 참, 그 시리즈 참 진짜 명작이었는데, 명작. 아시죠? 어? 빨간 앵두. 거기도 있었잖아. 왜 물레방앗간에서. 이야, 죽여줬는데 그거. 대근이 형님은 잘 계시나? 그때 몸을 너무 허비하신 것 같은데 보양식도 많이 드시고 하셔야 되는데. 아, 근데 2001년대생이 어떻게 그런 걸 알아? 희한하네, 그것도. 그리고 이 닉도리는 일정 금액 이상 구매하신 분들 선물로 만들어 드린 건데, 왜 그 전에 하나씩 넣어드린 게 요거였잖아요. 보통 2배, 3배 더. 간혹 이제 라온님 교회 다니셔갖고 제가 특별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요런 걸로 선물이 몇 번씩은 갈 겁니다. 말씀드리겠고요. 이번에도 아무튼 개수가 저거 대형 사이즈 때문에 아무튼 얼마 안 나왔어요, 수량이. 그래서 뭐 이렇게 활발하게 업데이트는 못할 것 같고, 이번에도 천천히 한 번씩 아무튼 소개시켜 드릴게요. 다음에 다시 또 뵙겠습니다.